네 얼굴 앞에 있는 것을 알아라. 그러면 네게서 감추어져 있던 것이 네게 드러날 것이다. 드러나지 않을 감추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도마복음서 제5장. 기원 4세기 정경 형성과정에서 제외되었지만 성서학계에서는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데에 매우 가치있는 자료로 인정받는 도마복음서는 정경 복음서와 달리 예수의 공생애나 기적보다는 깨달음과 지혜에 초점을 맞춘 어록집입니다. 그중 다섯 번째 말씀은 인식과 진리의 본질에 대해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진리를 찾기 위해 멀리 떠나거나 신비로운 곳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집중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내 얼굴 앞에 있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앞의 현실을 보면서도 그 이면에 담긴 본질을 보지 못합니다. 여기서 얼굴 앞의 것이란 일상적인 현상일 수도 있고 우리 내면에 이미 존재하는 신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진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삶 속에 현재에 있다는 뜻입니다. 감추어져 있던 것이 드러날 것이다. 우리가 선입견이나 아집을 내려놓고 대상을 온전히 바라볼 때 그동안 보이지 않던 만물의 일체성이나 신성한 질서가 명확해진다는 의미입니다. 드러나지 않을 감추어진 것은 없다. 이는 우주의 진리가 폐쇄적인 비밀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준비된 자, 즉 보는 눈을 가진 자에게는 세상 모든 것이 진리를 계시하고 있다는 낙관적이고 확신에 찬 선언입니다. 이 말씀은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도 유사한 구절이 등장하지만 그 맥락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도마복음에서는 현재 내 앞에 있는 것을 알므로써 비밀이 풀린다는 것인데, 공관복음서에서는 숨겨진 죄나 행위가 결국 하나님 앞에 드러날 것이라는 점을 부각시킵니다. 현대적 관점에서 이 구절은 깨어 있음 혹은 현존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정작 내 얼굴 앞에 있는 현재를 놓치고 삽니다. 도마복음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사람, 사물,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대면하고 있습니까? 있는 그대로를 직시하는 순간 세상의 모든 비밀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게 된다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